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후기와 판매량으로 검증된 아이템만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알게 모르게 많이 팔린 효자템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반응과 리뷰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된, 가장 많이 만족한 제품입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